안녕하세요. 종식이 라이프 이조지입니다. 저는 경성공항 숲길 여기 있습니다. 자, 홍대입구 수 가면 됩니다.
어.
홍대입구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어, 이건 뭐예요?
여기, 여기는 마포 중앙 열차 버스입니다.
마포순환 열차 버스를 타면
네.
여기는 경의선숲길 공원역입니다.
네.
재미있겠어요.
네.
자, 출발!
출발!
경의선공원부터 홍대입구까지 달리기! 어, 너무 빨라. 너무 빠르다.
에이, 다르게 뽑기.
어, 엄마랑 걸어가요.
엄마, 네.
야, 이제 봄이 됐다. 산책하는 사람이 많네.
와, 너무 예뻐요. 와, 꽃이 떠다. 어, 저기 삼살 보이네?
어, 어, 목련꽃도 폈어.
왜?
참새도 보이네.
왜, 뭐, 네.
참새 짹짹짹짹. 봄이 와서 반가워.
보여, 왔다, 반가워.
있네. 와, 다리도 멋있다.
아,
와, 뭐야.
계란이에요. 여기는 계란이에요.
개나리 폈다.
그럴 때 계란을 꺾으면 안 돼요.
안 되지. 어, 반갑다, 개나리야.
반가워, 계란이야.
봄이야. 야, 아이. 오, 잘 걷는다. 아, 아, 실패. 실패. 목련꽃이 제대로 폈네?
좋아,
어. 야, 여기 분위기가 진짜 좋네. 야, 이쁘다. 마이 서울. 네, 이뻐요. 화장실 잘 갔다 왔어요?
네. 자, 여기는 홍대입구 호달입니다.
와, 진짜 화려하다.
와, 와, 정말 예쁘다. 너무나 예쁘다.
예뻐? 응.
사다 그러는 표정 같아요.
풍선 같아? 자, 안에 들어가 볼까요?
들어가 볼게요.
네, 이게 뭐야? 신기하다. 이게 뭐야? 오, 겨울 내내 이랬었나봐. 공연하는 데인가 봐. 와, 사람들 줄 섰어. 대기, 대기.
여기는 뜨거운 거는 아 뜨거워 맞으면 안 돼요. 화살봐요. 저들은 뜨거운 거 맞으면 맞으지 마세요. 아이들 뜨거운 거 맞으면 봐봐. 맞으지 마 해주세요. 나도.
어, 이거 와, 고기를 여기다 구워주나 봐요.
네.
사람들 봐요. 홍대 입구에 밥 먹으러 온 사람들.
네.
오, 우리 여기 왔어요. 삼겹 옥돌에서 지글지글. 이렇게 초벌이 돼서 나오네, 조금.
이거 없니?
종식아. 오.
어, 또 나올래?
어, 또 나네?
아, 뭐, 뭐, 여자 빠진 또 여자야.
어, 그러네. 어, 안에도 들어가 볼까? 걷고 싶은 거리 정류장이네, 여기가. 걷고 싶은 거리 정류장이야.
아, 여기는 홍대 입구, 홍대 입구, 오, 오도 망고, 위험 망고.
어, 아, 방탈출 카페도 있고 사람들이 진짜 많네.
와.
와, 아까 거기는 마, 맛집이 많았고 여기는 이런 또 횡단보도를 건너니까 또 달라졌다. 그치? 너무 재밌는 것들이 많네.
와.
모자도 팔고 캐릭터 쇼품도 팔고. 아, 오징어 게임 있어.
나 아름다워요.
아름다워. 우리 종식이 덕에 우리가 이런 데도 와보네.
여기는 롯데 갤러리입니다.
어, 예술 작품인가 봐.
일러스트레이터인데.
야.
그냥
오, 이쁘다, 야. 오.
안녕, 사제. 바이바이. 자, 지금 도착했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부탁드립니다. 음, 바이바이. 우와.
홍대 입구.